여기에 이제 꾸밀 것들을 담으면 돼요. 홀로그램은 좀 얘는 저희 집에 하나 있거든요. 그냥 연보라색 이건 골라야겠다. 만 원? 여기서 속지 고른 다음에 스티커랑 이런 것도 다 골라서 붙이면 된다고 합니다. 헉, 키링도 있네. 너무 예쁘다. 되게 전시를 잘 해놨어요. 예쁘다. 얘다 얘다. 아니다 얘다. 아니다 얘. 얘다. 음, 대박 사건. 쓰기는 집에서 해볼 생각이고 한 페이지를 꾸미려고 합니다. 아, 너무 귀여워. 미쳤다. 얘를 해볼게요. 얘를 여기다가 붙여줄 거예요. 이 테이프가 예쁘다. <laughs> 막 뭔가 다 이렇게 아기자기한데 배경음악이 막 <laughs> 족방 막 이러고. 어.
지금 제가 무지 초췌하기 때문에 얼굴을 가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다크서클 봐. 제가 요 며칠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몸도 별로 안 좋았고 너무 쌩얼인가? 아, 눈썹이라도 좀 그릴걸. 이렇게 가리고 할게요. 아무튼 어... 열한 시 좀 넘은 것 같은데. 짱구야! 지금 몇 시야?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입니다.
네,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밥을 먹자. 밥을 먹고 이야기합시다.
어우, 싫어. 음, 이 시리얼은 선물 받았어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뭔가 시리얼이 보통 제가 생각했던 시리얼은 곡물들을 막 갈아가지고 압착시켜 놓은 듯한 콘프로스트 같은 게 약간 좀 그렇잖아요. 그런 느낌의 시리얼만 생각했었는데 얘는 진짜 통 곡물 같은 거를 얇게 잘라가지고 진짜 시리얼 형태로 만든 그런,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좀 약간 건강해지는 듯한 느낌? 먹으면? 위에다가 뿌렸던 베리류는 이마트에서 냉동으로 파는 제품이에요. 우유 같은 데 넣으면은 이제 냉동돼 있는 게 빨리 녹아서 원래 과일의 식감으로 먹을 수 있긴 하거든요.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은 간단하게 과일이랑 시리얼로 때우려고요. 얘는 자면서 가운을 입고 잤나 하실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자면서 입은 게 아니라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어제 새벽 세 시에 자가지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세 시간 잔 거죠. 쭉 일을 하고 아까 한 아홉 시쯤에 머리 감고 샤워하고 가운을 입은 겁니다. 아, 지금 저 열두 시까지 전달하기로 했던 내용이 있어서 그거 메일을 조금 써야 될 것 같아요. 짠! 영상을 보냈고
Espero que me entiendas. Siendo un modelo industrial de base, los idiomas no hacen parte de las funciones de mi sistema. But I'm learning.
He's the same as you. Max too.
음, 맛있다. 이 가디건을 얼마 전에 샀는데 너무 좋아요. 약간 이 선도 어벙벙하게 귀엽고 지금 옷은 이래요. 이렇게. 사실 제가 오늘 트렌치코트를 개시할까 했었거든요. 이렇게 떡볶이 트렌치코트인데 귀엽죠? 지금 고민이네요. 이렇게 셋이 입기에는 조금 안 예쁘니까 이것만 입고 갈까? 이것만 입고 갈까? 귀걸이도 해야 되는데 배터리가 없어요.
아니, 잠깐, 이게 두, 두부래요. 개신기. 요즘 회사는
아, 일이 너무 많아, 많아요.
일이 지금 많은 시즌인가?
방학 때는 뭐 소고기라 되긴 하겠지만 뭐가 소고기고 뭐가 양고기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 더 뜨겁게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우, 얼큰하다 진짜.
매워?
여기 손, 손바닥이 있어.
각이 예쁘게 안 나.
한번 먹어볼래 나도. 뭐야?
크림인데 색 레몬 맛.
우와, 신기하다.
음. 오, 음, 엄청.
엄청 셔? 난 포도 맛이야 약간.
아, <laughs> 한솥이. 어, 되게 밝게 나온다.
이거 빨대 마셔야 돼.
어.
오!
<laughs> 좀 늦게 오셨네요.
오, 진짜 시다. 안 섞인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여러분, 지금 몇 시인지 아십니까? 오전 여섯 시 오십구 분이에요. <laughs> 옷도 외출복 그대로잖아요. 제가 어제 도착해서 양치만 하고 그냥 바로 자버렸기 때문이죠. 술을 너무 오랜만에 마셨거든요. 어제 먹은 칵테일이 그래도 두 잔 마셨는데 두 잔 다 십 도가 넘어요. 막 그렇게 취하진 않았는데 약간 알딸딸하고, 그리고 그동안에 제가 잠을 제대로 못 잤던 게 막 엄청 쌓여가지고 어제 집에 오자마자 그냥 뻗어서 자버렸고, 어제 집에 도착했을 때가 한 열 시쯤이었거든요. 열 시쯤이었는데 지금 여섯 시까지 잤으니까 겁나 많이 잔 거죠. 그래서 얼굴이 이 모양입니다. <laughs> 눈썹은 다 지워졌네, 이 와중에. 제가 어제 이걸 샀어요. 컬러링북인데 요즘 컬러링북은 진짜 엄청 예쁘게 나와요. 이 머리를 한 상태로 자고 잤더니 머리가 난장판이네. 뭐 그래도 그렇게 이상하진 않죠. 취한 것 빼고는. 아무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세밀화처럼 되어 있거든요. 색연필 같은 걸로 칠하면 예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취미 컨텐츠를 이제 많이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샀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이거는 겉 표지가 진짜 너무 예뻐요, 일단. 짠! 헉, 너무 예뻐. 이거는 진짜 컬러링 북 안 해도 인테리어용으로 세워놔도 되겠어. 수채화 컬러링 북이거든요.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수채화 그리는 방법이나 뭐 색깔 하는 방법 같은 게 써있고 컬러링 북 쪽인데 이 종이가 진짜 두꺼워요. 그리고 수-, 오돌토돌한 수채화 종이 있잖아요. 그 종이에요, 딱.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그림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어서 컬러링 북으로 쓱쓱쓱쓱 금방 하기 쉬울 것 같아요. 물감, 색연필로 칠하는 것보다 물감으로 칠하는 게 저는 조금 더 손에 익숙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꽃 버전이 있고 그 다음에 풀, 그 나뭇잎 버전이 있었는데 저는 꽃을 더 좋기, 좋아하기 때문에 꽃 버전을 샀고요. 이거를 다 하고 괜찮다고 하면 풀 버전도 살 예정입니다. 이 컬러링 북이랑 지금 소개드릴 두 개 책은 제가 간만에 책 쇼핑을 한 건데요. 항상 앞부분만 쓰다가 그만두는 당신을 위한 어떻게든 글쓰기. 어, 뭔가 제목부터 엄청 <laughs> 읽고 싶지 않아요? 저 최근에 제 어휘력이 엄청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고 책도 엄청 예전에는 많이 읽다가 최근에는 오히려 예전보다 더 많이 못 읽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더 뭔가 말하는데 정리가 안 된 상태로 말하는 게 많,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여태까지 뭐 유튜브를 보던 티비를 보던 말 잘하시는 분들, 말을 논리정연하게 정리된 상태로 잘 말씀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 다 글을 잘 쓰시더라고요. 그냥 나만의 글쓰기를 실력을 조금 더 늘리고 싶다는 생각에 이 책을 사봤습니다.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책, 버려지는 디자인, 통과되는 디자인. 이 책은 안에가 이런 식으로 예제가 돼 있어요. 뭔가 통과받지 않았던 디자인과 통과받은 디자인, 진짜 제목 그대로 그런 예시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통과받지 못한 거는 왜 통과받지 못했는지, 통과받은 거는 어떤 점이 고쳐져서 통과가 된 건지에 대한 내용들 이렇게 쭉 써 있어요. 제가 디자이너가 아닌데도 이 책을 산 이유는 하고 있는 일이 영상 편집일이기도 하고 그 영상 편집에는 디자인에 대한 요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이 좀 여러 생기면서 제 스스로의 약점 중에 하나가 디자인 실력이 그닥 좋지 못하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항상 뭔가 그 위축되는 심리가 되게 조금 심했었거든요. 한번 이걸 읽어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샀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저 같은 초보자들을 위한 깔끔한 구성. 도움이 저한테 많이 될 것 같아요. 타인보다더민감한사람. 이 책은 제가 옛날에 지대넉 얏 팟캐스트 같은 거 여러분 들으시나요? 그 김도인 님이 추천해주신 책이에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예민한 것 같기도 하고 성격에 대해서 스스로가 만족스럽지 못하던 상황이었는데 그 팟캐스트 들으면서 되게 좀 많이 위안을 얻었거든요. 그 에피소드가 이 책을 기반으로 만든 거라고 해서. 그리고 이거는 진짜 표지도 너무 예쁘고 안에 구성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샀어요. 제가 평소 때 심리학에 관련돼가지고 좀 관심이 많기도 한데 이 표지가 일단 분홍색에 뭔가 일단 너무 사고 싶게 만들지 않았어요? 안에 구성 보이세요? 헉, 너무 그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잘 돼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일단 글씨가 커요, 안에. <laughs> 그래서 읽기가 쉬울 것 같아서 샀습니다. 떠먹는 요플레 갖고 왔어요. 최근에는 음, 프리랜서 하면서 제 삶에 지금 되게 만족스럽긴 하지만 내가 주체가 되는 삶이 아니라 되게 클라이언트 분들의 스케줄에 맞춘 삶이 돼가고 <laughs> 있는 거예요. 언제 이제 일로 연락이 올지 모르니까 항상 늘 스탠바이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태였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약속 같은 것도 왠지 약간 잡는 게 눈치가 보인다고 해야 되나? 눈치가 보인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늘 전제가 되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친구들하고 제대로 마음 편하게 놀아본 적이 없는? 근데 간만에 뭔가 공식적으로 막 다 물어보고 어, 혹시 뭐 수정할 거 있으시냐, 제가 오후에는 수정이 어려워서 작업이 어려울 것 같은데 오전 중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냐, 뭐 이런 거부터 어떤 분은 이제 밤에 연락 주, 드리겠다고 했던 분이 계셨고 뭐 내일 연락 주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공식적인 휴식 시간 같은 느낌이어서 간만에 이렇게 약속으로 제 소중한 동생과 함께 시간을 보냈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밖에 외출하고 왔어요, 저는. 이것 봐요. 이 옷 느낌 괜찮지 않아요? 오늘 저는 본가에 다녀왔습니다. 본가에서 우쿨렐레 가져왔어요. <laughs> 다시 우쿨렐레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어요. 아침부터 본가에 다녀오긴 했는데 오늘 저 굉장히 일정이 많습니다. 지금은 오후 세 시 사십 분이고 좀 이따 다섯 시에 머리 클리닉, 저 진짜 이거 예전에 한번 단발머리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때 단발머리 하고 염색했었잖아요. 그 뒤로 미용실 한 번도 안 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머리가 지금 상태가 너무, 아, 머리가 빗기질 않아가지고 클리닉이라도 받아야겠다 싶어서 클리닉 받으러 좀 이따 다섯 시에 가고, 그 앞에 바로 빨래방이 있어가지고 코인 빨래방, 저의 이불들도 간만에 세탁을 해볼까 합니다. 그거랑 이제 빨래 몇 개 들고 가서 한번 이불 짐을 싸볼까요?
이불을 어떻게 가져갈까 고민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 이케아 엄청 큰 봉투 있잖아요. 쇼핑백. 여기에 넣으면 되겠다 싶어서 이거를 지금 가져가려고요. 아, 내 몸만해. 나의 친구들의 속살. 이거 말고 좀 빨 거 뭐 있나 좀 해가지고 몇 개 챙겨서 가야겠어요. 이렇게 쌓아놨어요. 엄청 크죠? 현금을 넣어야 되는데 지갑이 제게 카드밖에 안 넣어줘서 예전에 산 다이소 파우치에다가 돈 넣었습니다. 오늘은 이 여기에 이거 신고 갈 거예요. 얘는 <laughs> 신발장이 난리네. 제가 업체분들께 선물 받은 건데요. 체험단으로 당첨돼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여기로 갖고 왔어요. 얘는 아크 코펜하겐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얘는 근데 겨울용이라기보다는 약간 여름용에 가까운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신고 밖에 한두 번 나갔었는데 이게 굉장히 통기성이 좋더라고요. 통풍이 잘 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보이시죠? 제 손가락이. 그래서 바람이 슝슝슝슝 잘 들어오더라고요. 운동화라기보단 스니커즈로 나온 거라 신발이 엄청 가벼워서 색깔이 핑크색이랑 이제 깜장색이랑 얘랑 또 다른 색이 있었는데 사실 핑크색을 제가 좋아하는지라 할까 말까 하다가 왠지 회색이 더 자주 신을 것 같아서 회색을 골랐습니다.
아, 네, 다섯 시에 예약한 류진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시간이 지체될 것 같아서 한 십오 분 정도 늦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저는 지금 머리를 조금 있다가 클리닉하러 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다섯 시에. 근데 이게 하나당 삼십 분, 삼십 분 걸리거든요. 그래서 총 한 시간 걸리는데 조금 시간이 오버할 것 같은 거죠. 원래 다섯 시 하기로 했는데 한 다섯 시 십오 분쯤 끝날 것 같아서 미용실에 미리 예, 예약을 미뤄뒀습니다. 하, 끝에를 좀 자를까? 머릿결이 진짜 너무 너무너무너무 상하고 끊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아무, 아무것도 안 했어요. 머리 그 염색 한 번 하고 그 이후로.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게 아무것도 안 하셔서 그러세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일부러 샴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클리닉 샴푸도 들어갔지만 고객님이 젖어 있을 때가 손상도가 올라오시거든요.
네.
근데 보면 건강모는 딱 여기만큼밖에 없어요.
네. 그거, 그게 딱 새로 자란 머리죠.
네, 그 다 밑에는 탈, 염색모라. 근데 머리가
아, 저도 진짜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근데 처음에 이렇게 많이 상하진 않으셨죠?
네.
타고 올라온 거예요, 이게.
근데 저도 제 머리가 너무 심각하게 느껴져가지고.
최선을 다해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돈 쓰신 보람은 있으셔야 되니까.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 연락드리기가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대박이다. 이런 적이, 이런 머리를 본 적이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지금 엉키는 부분은 딱 요만큼이시거든요.
네.
이제 막 일어나신 부분 요만큼의 데미지.
네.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이거. 네.
빗질한 상태에서 한번 머릿결 이렇게 만져보세요.
네.
좋죠?
와, 씨. 대박이다. 와, 이런 머리를 만져보는 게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뜨거거든요.
와, 머리가 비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제 카메라가 배터리가 다 닳아가지고 핸드폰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디야에서 커피랑 크로크무슈 샀어요. 이게 지금 어느 쪽을 봐야지 카메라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시선이 좀 이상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이디야에서 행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천 원 이상 사면은 너무 귀여워. 이거 봐요. 이디야 머그컵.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쉐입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뜩이나 지금 머그컵 많은데도 이거 받으려고 구천 원어치 샀어요. 그래서 크로크무슈를 샀죠. 음. 우리 돼지한테 인사하세요. 밥 준 지 오래됐어, 돼지밥. 오늘 갔던 미용실 언니랑 그새 친해져가지고 저 유튜브 하는 것도 막 보여드리고 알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하시는 거냐 막 이렇게 물어보셔서 제 유튜브도 알려드리고 막 그래서 막 친해진 거예요. <laughs> 엄청 얘기를 하다가. 그리고 제 머리도 너무 이제 세심하게 신경 써서 잘 해주시고 일상에다가 이런 걸 올린다고 그런 걸 말씀드리니까 다음번에 클리닉을 서비스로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손상도가 와, 탈색모가 아닌데도 이렇게까지 심한 손상은 처음 보셨다고. 근데 제가 생각해도 제 머리 상태가 진짜 심각했거든요. 어느 정도였냐면 여기서부터 빗이 아예 안 내려가고 그리고 물만 조금 묻히면은 매생이 아세요? 매생이? 매생이처럼 막 이렇게 뭉쳐있는? 진짜 빗질이 아예 안 되는 머리여가지고 내 얼굴을 잡아라. 각도를 영 못 잡아가지고 딴 데로 옮겼어요. 제가 이게 오늘 아침에 빠진 머리카락이에요. 제가 오늘 안 그래도 머리 클리닉을 한번 받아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이게 그냥 빠진 게 아니라요. 다 끊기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버리질 않았는데 근데 이 지금 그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물론 이렇게 해서 찰랑찰랑 내려오진 않지만 이게 이렇게 비, 비낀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엄청 기적적인 일이거든요, 저한텐. 자, 이제 머리 관리 좀 열심히 해야지. 미용사 언니가 오늘 했던 일 중에서 제 머리를 복구한 게 제일 뿌듯하시대요. <laughs> 한 세네 번 더 받으면은 머릿결이 원래대로 돌아올 거라고 합니다. 이불 빨래 해온 거 이제 나머지들은 다 얇아가지고 건조기 돌렸을 때 다 뽀송뽀송하게 잘 말랐는데 이불 솜이 아직 조금 속이 좀 덜 마른 느낌이 들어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일단 다시 집에 있는 빨래 건조대에다가 널어놨어요. 오늘은 그래서 이불을 못 덮고 잘 것 같습니다. 이불이 있긴 한데 또 꺼내면은 빨아야 되니까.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우리 다음에 꼭 만나요. 저랑 계속 인연 이어나가고 싶으시다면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아, 구독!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안녕!